저희 조가 생각하는 공원의 가치는 무엇인가요?
네, 저희가 생각하는 공원의 가치는 삭막한 도심 속에 자연을 불어넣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어떤 공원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자, 이제부터 직접 안으로 들어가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공원 안에 어떤 시설물들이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분수대를 설명해 드릴게요. 분수대는 포의 관점에서 물의 해당 요소로 이용자들의 청각, 시각을 흥미롭게 해주고 더운 여름날 공원 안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아, 어쩐지 분수대가 먼저 눈길을 끌더라고요. 분수대가 참 많은 역할을 하고 있었네요. 그래서 분수대 앞에 있는 지금 더위가 조금 덜한 것 같네요. 포의 요소에 돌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 공원에는 돌이 어떻게 사용되었나요?
이이팔을 기념하는 기념비와 바닥 재료처럼 다양한 돌이 사용되었어요. 그리고 식재 부분과 산책로를 구분 지어주는 역할로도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돌이 공원 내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었군요. 그 외에도 식물 재료나 지형이 있는데 이것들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부터 자세한 내용을 피피티를 통해 알아가볼까요?
지금부터 피피티를 통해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기에 앞서 이이팔 민주운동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당시 이승만 자유당 독재 정권으로 인해 국민들의 삶이 빈곤의 극에 달한 상황에서 일어난 대구 고등학생들의 자발적이고 조직적인 민주저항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전국적으로 빠르게 퍼져나갔고 삼일오 마산의거, 사일구 혁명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뜻을 기념하고자 만든 공원이 바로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입니다.
저희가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을 선정한 이유는 현대사회가 민주주의 사회로 발전해 나가기 위한 시작점이었던 이이팔 학생시위를 기념하기 위해 만든 공원으로 역사적 의의가 있다 생각하여 이 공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조경적으로는 이 공원 안에 다양한 요소들과 수목들이 있고 대구 도시 중심지인 동성로 안에 있어 도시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휴식을 찾을 수 있고 일상의 쉼터가 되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도심지의 공원은 열섬현상, 대기오염 등 각종 도시의 환경문제 해결에도 큰 기여를 하고 도심지의 삭막한 빌딩 숲 사이에 자연을 불어넣음으로써 모두를 위한 자연적 치유와 안정을 줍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이유들 때문에 대구의 중심지인 동성로에 있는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이팔 중앙기념공원의 역사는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 일 대구 경복고 학생위원회 부위원장 이대우가 운동장 조회단에서 결의문을 읽은 뒤 팔백여 학생들이 교문을 나서서 시위를 벌인 것입니다. 이승만 정권이 수립된 이래 학도호국단으로 묶여 권력이 요구하는 관제 시위를 벌였고 그런 학생들이 현실을 비판하는 반정부 시위를 벌인 것입니다. 이후 민주주의 사회로 발전이 되면서 지금 이이팔 중앙기념공원 부지에는 원래 대구중앙초등학교가 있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대구중앙초등학교가 만촌동으로 이전하면서 시민단체들이 중앙초등학교의 공원화 및 공유지 녹색공간화 시민협의회 구성하여 도심근린공원을 조성키로 합의하였습니다. 이후 공원의 명칭을 두고 이이팔 대구민주기념운동사업회와 대구중앙초등학교 총동창회 사이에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지만 결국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으로 최종 결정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뽀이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뽀이에 대해 소개드리기에 앞서 뽀이란 조경 공간을 구체화하기 위한 조경 디자인 요소로 지형과 물, 돌, 그리고 식물 재료가 있습니다. 공원 내 네 가지 조경 디자인 요소, 지형, 물, 돌, 식물 재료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형은 환경 내 서로 다른 여러 요소들을 지지해주고 하나로 엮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내 지형은 대체로 평평한 지형이며 고령층 또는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 환자들을 위해 경사가 없는 평탄한 지형으로 산책과 휴식을 편안하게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은 평탄한 지형으로 우리들에게 산책과 휴식의 부담을 덜어주는 접근성을 부여합니다. 다음 요소는 물입니다. 물은 경관에 강한 흥미성을 부여하는 특별한 요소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분수대는 시각적인 즐거움과 물이 흐르는 소리, 그리고 공원 내 주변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며 청각과 촉각에도 부여합니다. 대구 도심 속에 자연적인 요소를 불어넣음으로써 공원 이용자들이 산책을 하거나 벤치에 앉아 편안한 휴식을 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돌은 견고하고 내구성이 강한 요소로 다른 천연 재료에서 볼 수 없는 성질을 지닙니다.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내 돌은 우리가 걷는 바닥 재료와 기념비, 경관용, 그리고 산책로와 녹지 공간을 구분짓는 경계석으로도 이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돌은 물과 식물의 어떤 형태나 공간을 부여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물 재료는 경관에 생명력을 부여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로 공원 내에는 총 이십팔 종의 나무 천여 그루, 이십여 종의 관목류와 초화류 삼만여 봉과 잔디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 녹색 공간은 도시민에게 쾌적한 휴식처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에 있는 식재 수목의 특성과 주요 식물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에 있는 식재 수목의 특성으로 조경식재 수법이 있는데 사진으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위에 보이는 사진 속에 배롱나무 두 그루가 대식으로 식재되어 있습니다. 대식은 중앙을 강조하기 위하여 중앙 중심으로 좌우대칭, 동일 규격, 동일 형태, 동일 수종의 식물을 식재하는 방법으로 배롱나무 두 그루가 산책길을 중심으로 식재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소나무 세 그루는 부등변 삼각형 식재로 크고 작은 세 그루의 나무를 서로 간격을 달리하고 또한 한 줄 위에 서지 않도록 식재하는 방법으로 소나무들이 부등변 삼각형 식재로 공간성과 거리감 등이 모두 동등하지 않도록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음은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입구에 있는 홍단풍과 회양목이 열식으로 식재되어 있습니다. 열식은 동일 규격, 동일 형태의 식물을 규칙적인 줄로 식재하는 방법으로 공원 입구에 홍단풍 세 그루와 회양목이 동일한 간격과 규격으로 식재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번 식재 수목 특성은 인공지반 녹화입니다. 인공지반 녹화를 알려드리기 앞서 인공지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반은 오수정화시설이나 지하주차장 또는 옥상 등 각종 구조물 위에 흙을 얹어 인위적으로 조성해 놓은 지반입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반 녹화는 인공지반 위에 식물로 식재하여 녹화하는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건축물의 옥상, 지하주차장, 상부와 같은 인공지반과 건축물과 옹벽과 같은 벽면 등지가 증가함으로써 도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인공지반 녹화 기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에는 지하주차장 시설이 있는데 지하주차장 상부의 인공지반에 식물을 식재하여 녹화를 하였습니다. 인공과 자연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하나로 보고 접근한 모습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주요 수목 소개입니다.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내에는 치자나무가 많이 보였으며 지금 시기에 맞게 꽃이 핀 상태였습니다. 치자나무는 낙엽 활엽 교목으로 높이 일 점 오에서 삼 미터까지 자랍니다. 여름에 개화하여 흰색을 띠고 있습니다. 열매는 구월에 열리고 잎은 난형의 바소꼴이고 혁질입니다. 잎에 광이 나고 서로 마주 달린 채 양면에 털이 없습니다.
다음은 자귀나무입니다. 자귀나무는 낙엽 활엽 교목으로 높이 삼에서 오 미터까지 자라고 여름에 연분홍색으로 개화를 합니다. 열매는 가을에 열리고 밤이 되면 양쪽으로 마주난 잎을 포갠다고 합니다. 작은 잎들이 모여 하나의 가지를 만들고 이들이 다시 줄기에 달립니다. 이번에는 회양목입니다. 상록 활엽 관목으로 높이가 칠 미터까지 자라며 봄에 연한 노란색으로 개화하고 열매는 계란꼴로 유월에 열립니다. 회양목은 상록식물이지만 겨울에는 갈색으로 변하며 그늘이건 양지건 가리지 않고 잘 자랍니다. 다음으로 소나무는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에 가장 많이 식재되어 있었습니다. 상록 침엽 교목으로 높이가 삼십오 미터까지 자라며 오월에 노란색 꽃이 피고 가을에 달걀 모양의 열매가 열립니다. 소나무의 나무 껍질은 거북이 등처럼 세로로 넓게 갈라지고 줄기 밑은 회갈색이며 윗부분은 적갈색을 띱니다. 바늘잎 두 개가 한 묶음이 되어 가지에 촘촘히 붙습니다. 다음은 가로수로 많이 식재되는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는 낙엽, 활엽 교목으로 높이 이십에서 삼십 미터까지 자라며 오월에 녹색 꽃이 피고 열매는 납작한 공 모양으로 시월에 열립니다. 느티나무 줄기의 색은 회백색이며 수피가 울퉁불퉁합니다. 새로 난 가지에는 빽빽한 잔털이 있고 잎은 달걀 모양의 단엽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나무는 살구나무입니다. 살구나무는 낙엽 활엽 교목으로 높이가 십 미터까지 자라고 사월에 벚꽃과 비슷한 형태의 꽃이 핍니다. 칠월에 노란 살구가 익어 식용으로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잎은 어긋나고 넓은 타원형으로 봄에는 꽃이 잎보다 먼저 피고 벚꽃과 다르게 꽃자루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의 주요 식물 재료들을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그럼 이제 식물 재료를 이용한 공원의 디자인을 보도록 할게요. 이이팔 중앙기념공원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것은 대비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책으로 공부를 하면서 식재 디자인 원리가 기억나시나요? 책의 내용을 다시 생각해보면서 첫 번째로 알아볼 원리는 대비입니다. 대비란 성질 혹은 분량을 달리하는 둘 이상의 요소가 공간적으로 또는 시간적으로 근접할 때 나타나는 현상을 말하죠. 여러분들은 대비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나요? 아마 색상의 대비가 아닐까 싶은데 제가 공원에서 많이 봤던 대비는 관목과 교목의 대비였어요. 관목과 교목의 대비 말고도 보이시는 활엽수와 침엽수 간의 대비, 색의 대비 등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에는 대비가 활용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다음으로 알아볼 원리는 리듬입니다. 리듬이란 색상 등이 규칙적이거나 조화 있는 반복을 이루는 것을 말하는데, 이러한 리듬은 전체 경관이 한눈에 드러나는 것보다 앞으로 나아가면서 연속적인 경관이 펼쳐질 때 더욱 잘 느껴져요. 공원 내에도 산책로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면서 느껴지는 리듬감이 많았죠.
그리고 통일입니다. 통일은 여러 요소를 서로 같거나 일치되게 맞추는 것으로 이 사진에는 게슈탈트 법칙 중 유사성의 법칙으로 공원 내에 유사한 수목들이 그룹을 지어 하나의 경관을 이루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질감입니다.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수목에는 다양한 질감을 가진 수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간은 질감에 따라 공간이 넓어 보이거나 좁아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계절에 따라 풍성했던 잎들이 겨울에 떨어지면서 섬세했던 질감이 거친 질감으로 바뀌기도 하죠. 또한 질감은 거리에 따라 다르게 보이기도 합니다. 멀리서 보았을 때 부드러워 보였다면 가까이 보았을 때 거칠어 보일 수도 있는 것이죠. 유사는 여러 요소들을 모아서 하나의 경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 사진들을 보시면 여러 나무들이 하나의 경관을 이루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에는 이외에도 반복, 균형, 점진 등 다양한 디자인 원리가 적용된 공원입니다. 저는 공원 안에 많이 보이는 디자인 원리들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공원에 와서 디자인 원리를 눈으로 관찰하면서 산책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디자인 원리였습니다.
네, 지금부터 식재 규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재 규격을 표시하는 방법은 나무의 수고, 흉고 직경, 근원 직경, 수관폭을 이용하여 표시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사진을 잘 기억하시면서 지금부터 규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조는 첫 번째로 느티나무 규격을 알아보았습니다. 느티나무는 교목성 수고에 해당하며 수고와 근원직경을 이용하여 규격을 나타냅니다. 일반 느티나무의 평균 규격은 수고 사 미터, 근원직경 십오 센티미터인데 저희가 공원에서 잰 나무 규격은 수고 약 구 점 이 미터, 근원직경이 삼십칠 센티미터였습니다. 저희 조는 수고를 재기 위해 사람의 신체를 이용하여 비율로 재었고 근원직경 같은 경우는 직접 줄자를 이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소나무입니다. 소나무도 느티나무와 같이 교목성 수고에 해당하며 규격 표시는 수고, 수관폭, 그리고 근원직경으로 표시합니다. 평균 규격은 수고 사 미터, 수관폭 이 미터, 근원직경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저희가 직접 잰 소나무의 규격은 기년식수라 그런지 수고 칠 점 오 미터, 수관폭 육 미터, 근원직경 오십일 센티미터로 굉장히 큰 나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수꽃다리를 측정했는데 수수꽃다리는 관목성 수고에 해당하는 것으로 수고와 수관폭을 사용해서 규격을 나타냅니다. 사진에서 동그라미 쳐진 부분의 나무를 측정하였는데 수고가 이 점 일 미터, 수관폭 일 점 오로 평균 규격과 비슷한 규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식재 규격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시설물입니다. 공원 내에는 정말 다양한 시설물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꼭 있어야 할 웅수대나 화장실, 그리고 분수대, 무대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시설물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많은 시설물들 중 역사와 관련 있고 다른 곳에서 쉽게 보지 못할 시설물 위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기념비석입니다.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이라는 이름에 알맞게 곳곳에 기념비석이 있었습니다. 왼쪽 사진에 보이시는 비석 옆에 설치된 시설이 보이실 텐데 저기에 있는 동그란 부분을 누르게 되면 이이팔 기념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공원에 가실 분들은 저 버튼을 누르고 노래를 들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원을 들어가는 입구 쪽에도 이이팔 민주운동을 보고 느낀 것을 시로 만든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읽어보는 것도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휠체어 충전소와 옆에 같이 있는 산타 우체통입니다. 먼저 휠체어 충전소 같은 경우는 휠체어를 이용하는 분들에게 유용하게 사용되는 시설물로 다양한 사람들이 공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배려해준 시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산타 우체통은 크리스마스 전후로 쓴 편지들이 전달된다고 하는데 평소 못했던 말들을 이런 기회를 통해 전하는 것이 뜻깊은 일이지 않나 생각하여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공원을 방문하신 분들은 이런 산타 우체통과 같은 시설물을 통해 평소 하지 못했던 말들을 소중한 사람들에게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으로는 쿨링포그 시스템입니다. 대프리카라고 불릴 정도로 더운 대구 여름 날씨에 어울리는 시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쿨링포그 시스템은 기준 온도를 넘어가게 되면 안개 형식으로 빗방울보다 아주 작은 입자들이 분사되어 주변 온도를 삼 도에서 오 도로 낮추는 기능을 가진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으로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은 성별이나 연령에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시설물이라고 생각하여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은 밤에도 밝은 조명으로 인해 어둡지 않아 독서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도서관을 비롯하여 공원 내에 다양한 시설물이 있었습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다양한 시설물을 통해 소소한 행복을 즐겨보시는 건 어떤가요? 저희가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을 공부하면서 평소에는 책으로만 보았던 내용들을 직접 경험하고 배우면서 복습도 되었고 이해가 가지 않았던 내용들도 쉽게 쉽게 이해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공원을 조사하면서 공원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몸소 체험하게 되었고 공원이 도시에서는 없어서 안 될 존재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주년을 맞이한 계명대학교 생태조경학과 축하합니다. 저희를 지도해주신 김수봉 교수님을 비롯하여 많은 교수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지금까지 긴 발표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칠 조 이원섭, 양예진, 윤수민, 우가음이었습니다.